이것이 화법입니다. 이것이 화법입니다. 싸움에 참가하고 싶어요.
Five,
미트볼이면은 실패할 리가 없어. 미트볼을 실패한다는 건 말이 안 돼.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그 추종자 미트볼 있잖아요. 추종자 미트볼 호의로 데리고 다니면은 미트볼이 똑같이 요 스킬을 써요. 몹한테. 이렇게 바닥 구슬 나오는 거 이제 먹잖아요. 플레이어가 먹으면 데미지 증가해요. 실제로도. 보통은 이제 그 추종자 임무로 미트볼 많이들 돌리시는데 데리고 다니면은 구슬 뽑아내면서 그 플레이어가 구슬 먹으면은 딜 세져요. 똑같이.
four,
어, 이거, 이거 마지막이다. 영웅이요.
신가?
이게 마지막 팔 계급이에요. 싸신다는 거. 진짜 빨리 끝났다. 이거 일 년 전에 했을 때는 마지막 페이지까지 다 봤는데.
three,
어딜 가도 이만한 물건은 없다고.
도적인가?
잘가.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좀 불안한데? 잠깐만, 잠깐만. 이분 암살인데 맹독 어디 갔어요? 이분 암살인데 맹독 어디 갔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재즈님, 어, 합법적인 투자 축하드립니다.
two,
자, 한번 골라보쇼.
아이, 성공하겠지.
싼 거라고.
양꾼님이 저의 업적을 마무리 지어주시겠죠.
아, 됐다. 박수. 미리 축배를 듭시다. 합법적인 투자. 좋네요. 좋아, 좋아.
One,
아까 보셨죠? 재즈님? 그냥 아까처럼 하시면 됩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지금 쿨기 켜고 딜 몰아치면 돼요. 이거를. 오케이. 음, 이 다음이 뭐였지? 아, 얘 그냥 피하면서 녹이면 돼요. 얘도. 얘도 그냥 피하면서 녹이면 돼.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그래서 지금은 거의 막 딜로 이제 밀어버리는 때라 크게 공략 같은 게 설명은 없어도 되긴 하네요, 지금.
three,
그리고 요 싸움의 신 업적 같은 경우, 칭호 싸신 같은 경우에는 캐릭마다 따로여가지고 지금 제 악사는 싸움의 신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 요 법사 캐릭을 보시면은 싸움의 신 업적이 없어요. 그래서 싸움의 신 칭호는 요번 시즌에 이제 따시려면 일주일 안에 하셔야 되고 캐릭마다 다 따로 하셔야 돼요. <laughs> 왜요? 저는 이제 십 중 채웠으니까 더 이상 안 걸어. 더 이상 안 걸어, 나는 이제.
two,
아, 본캐로. 내일, 내일 본캐로 하시면 되죠, 이제.
One,
주말에. 예. 하시려면 요번 주 주말에 하셔야 돼요, 이제. 그, 뭐지? 매즈 먹히니까요. 그, 얼회 치고 때리셔도 돼요. 그렇긴 하죠. 다음이, 이거는 얘는 그냥 때리면은 분열하는데, 뭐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잡으시면 돼요. 그냥 닭딜해도 돼, 이거는. 제자리에서. 지금 현재 삼 계급이죠. 그리고 참고로 요 중첩 버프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여기 싸움꾼 투기장 나가면은 그 없어질 거예요.
five,
아까 울드아를 <laughs> 갔다가 템 이상한 게 잔뜩 들어와 있네.
시간은 우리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천 골. 이백팔십육 골이요. 계속 하다 이게 은근히 약간 조금 살짝적인 그 용돈벌이는 되긴 해요. 진짜 골드 아주 조금.
four,
어우, 양꾼님도 마지막이네. 원래는 이게 그 원피스 따라해놔가지고 이제 보면은 레이디 티어 이게 몽키디 루피 그거 해놓은 거예요. 따라한 거.
Three,
음. 어우, 이분은 계속 하고 계신데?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두 번째 남나?
two,
저거, 저거, 이거 가끔 이제 그냥 막 시작하면은 바로 이제 들이대는 분들 계시는데, 한 텀 쉬고 돌진하는 게 좋아요. 가끔 이제 희한한, 이제 그 시작하자마자 바닥 깔리고 뭐 이상한 스킬 쓰고 그런 애들은 그냥 한 번에 즉살할 수 있어가지고 한 텀 쉬고 하는 게 좋아요.
one,
그거 그냥 그 자리에서 딜하면 돼요. 무빙 안 해도 돼요. 그 자리에서 딜하다가 분열하면 그냥 광치면 되고. 자, 이번엔 뭘까요? 나 순서를 기억이 안 나. <laughs> 공략들은 얘 있죠. 이거 이렇게 깔리잖아요. 그럼 이제 요, 여기서 얘한테 이렇게 나가요. 횃불이. 요거를 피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이제 들이대면은 앞에서 하게 되면은 바닥에 바로 깔리고 나오는 미사일 맞고 사라지는 거예요. 저게.
적적.
한 템포 늦게 가도 돼 진짜 딜을. 화법 사기 아니요. 아니 뭐 제가 하는 거야 그냥 발아놓고 화작 화작 불작 화작 <laughs> 이거밖에 없는데.
five,
아유 템도 템도 구리게 끼고 있어요. 구사구에 지금 어 별로비로 군대 인장 끼고 있는데.
Four,
아, 배고프다. 투기장 하고 나면은 밥 먹으러 가야겠네. 화법 근데 그렇게 안 세요. 화법 약해요 지금. 경매장?
three,
골드번거 보통 경매장으로 가죠? 그게. 아, 싸움꾼 골드요? 그거 아마 여기서 뭐 그냥 뭐 사는 데 쓸 텐데 골드 교환원?
신도레이에게 영광이시라. Two,
요런 거 말고 뭐 없긴 한데, 난장은, 난장은 요 안에 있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한 다음에 해야 돼요. 이거 그냥 무작위로 했다가는 혼자서 어 해봐야지 했다가 욕 바가지로 먹어요.
살라마.
이거는 난장 같은 경우에는. 난장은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저게. 왜냐면은 난장을 하게 되면은 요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요 안으로 끌려가요. <laughs> 그럼 이제 진짜로 난장판 되는 거야 이제. 채팅창이 난장판이 되는 거야 이제.
One.
간단하죠?
뭐지 이번에? 아, 이거는 그냥 얘 그냥 본체 때리면 돼요. 강화사격 때 맞을 것 같으면, 강화사격을 못 끊을 것 같으면은 그 아눈 일 렘 있잖아요. 아눈 일 렘처럼 쫄 등지면 돼요.
가서 반드시 승리하기.
쫄 등지면은 강화사격을 쫄이 맞아가지고 별 문제 없이 깰 수 있어요.
Five.